이 열쇠를 가지고서 이렇게 긁어도요.
오.
긁히는 자국 하나가 남아있지를 않아요.
anti-scratch 처리가 되어 있어요. 무려 4등급입니다.
네.
그러니까 자동차가 보통 5등급을 받는다고 하는데 이 anti-scratch 등급이 5등급이 최대예요.
네.
근데 그중에서도 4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수화물에 아예 비행기 칸에 옮겨지는 순간 스크래치는 내일이 아니고 여기에다가 견고한 폴리카보네이트, 저희 보통 여성, 30대 여성의 몸무게는 어느 정도 평균치가 있는데 저렇게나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빵 하고 올라오죠.
방방방 갖다 띄워도요. 그러니까 그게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의 특성이죠.
네.
거기다가 스크래치도 덜 나게끔 가공 처리가 다 되어 있으니까 언제나 꼭 새거 든 것처럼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지금 이제 화물형이나 그다음에 기내형이나 모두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움직일 때 사실은 어떤 가방이든지 간에 안에 짐을 많이 넣고도 부드럽게 끌려야 되잖아요.
그쵸.
아래쪽에 바닥이 지금 화물형, 기내형 모두 다 한쪽에 지금 두 개씩 총 8개의 바퀴가 달려있기 때문에 특히 유럽이라든지 돌길 많은 곳에서는 이 바퀴 두 개, 총 8개 바퀴가 정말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와! 7명의 난쟁이라고 하잖아요.
네.
공주님을 모시는. 저희는 8개의 난쟁이, 8개의 바퀴가 이렇게 드는 사람의 무게를 최소화시켜주기 위해서 8개의 바퀴가 일을 하기 때문에 저희 유동혁 쇼호스트가 실제로 신혼여행 가서 크로아티아에 저 또 돌길이잖아요.
네.
저기에서 뭐 한번 걸리는 거 없이 그냥 끌고 가네요.
그러니까. 아, 거기에다가 자 보세요.
네.
손잡이가 옆에 다 있어요. 지금 이거는 화물형, 기내형 모두 다 옆부분에 손잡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손잡이가 있어야지 이렇게 이제 물건을 들 때 이렇게 들고 다닐 때도 이게 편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왜 어디다가 실을 때도 여기 위에만 손잡이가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 손잡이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근데 양쪽에 지금 손잡이가 다 있죠. 그다음에 화물형이나 기내형 특히 둘 다 특히 저는 이 기내형에는 웬만해서는 TSA lock이 거의 채택이 되지 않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TSA lock을 따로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맞아요. 음?
화물형이나 기내형이나 모두 다 그 비싸다고 하는 TSA lock까지 안전하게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얼마나 확장이 되는지 물건 수납에 관해서는 우리 민서 씨가 보여드릴 텐데 전부 다 이게 확장이 특히 화물형이 최대 5cm까지 확 넓어져요.
네. 저도 사실 여행 가방을 참 많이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렸는데 저는 5cm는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대부분이 4cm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아예 5cm에 확장이 되다 보니까 이 한번 넓이 한번 보세요.
네.
그러니까 거의 저희가 오늘 드리는 화물용 항공 요 캐리어가 28형이에요. 근데 5cm 확장을 하게 되면 거의 29형의 느낌으로 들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행지에서 돌아올 때 특히나 한국인들은 또 정이 가득하잖아요.
선물 좀 사와야죠.
또 선물 사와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저렇게 선물까지 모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보조 가방 같은 거 구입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고 또 안쪽에 보시면은 멀티큐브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게 자질구레한 물건 같은 거를 가방에 넣을 때도 딱 보관이 쉽지만 나중에 여행지에 도착해서 호텔에 들어갈 때도 저거는 그냥 그대로 딱 탈부착을 해가지고 뭐 욕실이라든지 아니면 옷장 안에 걸어두고서 바로 그냥 그때그때 물건 꺼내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요렇게. 그쵸? 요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거를 하나하나 다 꺼내서 침대 위에다가 너저분하게 다 놔두고 나서 또 어디에 호텔 옮길 때마다 항상 위치가 바뀌어 있잖아요.
늘어놓지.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이 상태로 그대로 옷장이나 옷걸이에 걸어두시면서 쓰시면 훨씬 정리하기가 용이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멀티큐브에다가 그다음 화물형 커버까지 해서 오늘 다 같이 가져가시는데 지금 로즈 골드 칼라는 아마 지금 벌써 주문 전화가 들어오고 있을 거예요.
네.